가을 햇살이 은행잎을 노랗게 물들이던 날, 벤치에 앉아있던 두 사람이 우연히 시선을 마주쳤습니다. 회색 트렌치코트를 입은 할아버지와 연보라색 스카프를 두른 할머니. 서로를 조심스럽게 바라보며 인사를 나누던 그 순간, 바람이 은행잎을 살짝 흩날리며 첫 만남을 축복하는 듯했습니다. 평생을 각자의 길을 걸어온 두 사람의 인생에 새로운 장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벤치에서 일어난 두 사람은 어느새 같은 방향으로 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작은 카페 테라스에서 따뜻한 차와 스콘을 마주한 그들은 서로의 과거를 조심스럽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홀로 남은 슬픔, 자식들에게 보이지 않게 감춰둔 외로움, 차가운 손을 따뜻한 찻잔에 얹으며 마음의 문도 서서히 열리고 있었습니다. 두 개의 외로운 영혼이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 마침 시장에 갈 일이 있는데 카페를 나오며 던진 한마디가 시작이었습니다. 북적이는 전통시장에서 고구마빵을 나누어 먹으며 두 사람은 오랜만에 느끼는 사소한 즐거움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주변의 수군거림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건넨 따뜻한 고구마빵을 받아먹는 할아버지의 손에는 미세한 떨림이 감돌았습니다. 그 작은 떨림이 말해주었습니다. 이것이 분명 특별한 만남이라는 것을. 시장에서 헤어지며 할머니는 할아버지에게 속삭였습니다. 편지로 얘기하자고요. 다음 날 할머니는 정성스럽게 쓴 편지를 우체통에 넣었습니다. 오랜만에 잡은 펜이 어색했지만 마음은 가볍게 뛰고 있었습니다. 흐르는 필체에는 그동안 감춰왔던 이야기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편지를 넣은 후 할머니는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마치 이 순간이 그 누구에게도 발각되어선 안 될 귀중한 비밀인 양. 할아버지는 가족들과 저녁을 먹고 있었지만 마음은 이미 주머니 속 편지에 가 있었습니다. 아들이 건넨 밥을 받으며 얼굴엔 평온한 미소를 지었지만 왼손은 주머니 속 편지를 꼭 쥔 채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딸의 질문에 할아버지는 잠시 당황했습니다. 아니, 그냥 날씨가 좋아서 그렇다. 거짓말처럼 흘러간 대화 속에서 할아버지는 문득 자신이 10대 소년처럼 설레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공원 벤치에 앉은 두 사람 사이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할머니가 보낸 편지 속 질문, 우리 관계를 어떻게 할까요? 이 문제는 현실의 벽처럼 다가왔습니다. 떨어지는 낙엽 사이로 한참을 떨어져 앉아있던 그들, 할아버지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같은 나이에 이게 맞을까? 할머니의 눈가엔 눈물이 맺혔지만 훔치듯 닦아냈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알면서도 세상의 시선이 두려운 두 노인의 갈등이 낙엽과 함께 땅에 떨어졌습니다. 다툼 후 화해한 두 사람은 폐교 운동장에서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서툴렀지만 재기를 차려고 애썼고 할머니는 그네를 타며 소녀 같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추억을 만들자는 약속대로 그들은 이날의 따뜻한 햇살과 함께 마음속에 새로운 기억을 간직했습니다. 주름진 손을 마주잡고 걷던 중 할머니가 문득 말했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행복하다. 그 말에 할아버지의 눈가에도 주름이 깊게 패였습니다. 행복한 시간도 잠시 할머니가 주머니에서 우연히 편지를 떨어뜨렸습니다. 그 순간 할아버지의 아들이 우연히 그 길을 지나가다 편지를 주었습니다. 아버지께. 봉투에 적힌 글씨를 본 아들의 얼굴에 의심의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할머니는 얼어붙은 듯 멈춰서서 아들의 반응을 지켜보았습니다. 이제껏 쌓아온 작은 행복이 무너질 위기에 처한 듯 했습니다. 두 노인은 서로를 바라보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날 밤 첫눈이 내리던 거리에서 할아버지는 할머니 집 앞에 서 있었습니다. 더 이상 숨기지 맙시다. 차가운 손을 꼭 잡으며 할아버지는 용기를 냈습니다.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이번엔 닦지 않았습니다. 저도 오래전부터 그랬어요. 내리는 눈이 두 사람의 고백을 감싸는 듯 했습니다. 주름진 손과 손이 맞닿은 그 순간 그들은 비로소 진정으로 자유로워졌습니다. 황혼의 사랑이 눈꽃처럼 순수하게 피어난 겨울밤이었습니다. 새벽 첫 빛이 창가에 비추던 날, 두 노인은 조용히 앉아 차를 마시며 미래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어제의 고백 이후 세상이 달라 보였습니다. 자식들의 이해를 구할 용기도 냈습니다. 우리 나이에 뭐가 두려워요? 할아버지의 말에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겨울 풍경은 차갑지만 그들 마음속엔 봄날 같은 온기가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찾아온 사랑이 그들에게 새로운 삶의 동력을 주고 있었습니다.